도착했대요.
네, 도착했어요.
찾아볼까요?
네. <laughs>
어딨지? 이분인가요?
아닐 것 같은 것 같다고요.
그래요?
<laughs>
저쪽으로 가봐요. <laughs>
아, 여기도 사람 없네요.
어? 없는데요? 어디 도착한 거죠?
바깥에 있는 사람인가요?
저분 같은데요? 저분? 저기? 저분 아니에요?
물어볼까요?
네.
<laughs>
아니에요. 아, 제가 틀렸네요. 저쪽으로 가볼게요. 그럼 저쪽에 있나 봐요.
네.
저쪽 문에. 저기 앉아서 빵 드시고 계시는 분은 아닐 텐데.
아닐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네.
제가 혼자 몰래 가볼게요. 조금 이따 와요.
네.
어? 없는데요? 없어요. 다른 시티마트에 있는 거 아니죠, 지금?
저 이거 지도 보내줬어요.
그래요? 오호. 못 찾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네.
그죠? 오. 어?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일찍 왔네요.
드디어 찾았네요.
아, 또 다른 한국어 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저희가 오늘 또 인터뷰 해보려고 해요.
네.
그죠? 자, 일단 마트를 가볼게요. 네. 오늘은 뭐 살 거냐면요.
네.
어제 거기 카레 맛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대로 한번 그거 먹어보려고 해요. 공깃밥 하나 살 거고요.
네.
그리고 우유. 어우, 또 전기 나가네. 진짜 이상하다. 우리가 촬영할 때 딱 되면 여기 전기가 나가요. 알았죠? 가볼게요.
공깃밥이랑 우유.
네. 오.
우유네, 주면에.
가볼게요. 이게 뭐죠? 이게? 포멜로예요?
네네네.
포멜로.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저 고를 때는 이렇게 무거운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죠?
맞아.
아, 고르실 줄 아나 봐요. 오.
좀 신선하지 않대요.
아, 신선하지 않아요? 다? 이상하게 여기 시티마트가요, 야채랑 과일이 신선하지 않아요. 저기 필론 시티마트 가야 돼요. 거기 되게 신선해요. 한번 사볼게요. 건강을 위해서. 네.
자, 이제 우리는요, 토픽 4급이잖아요.
다 사고 아닌데요.
몇 급이에요?
2급이라고요.
토픽 6급이에요? 아, 그럼 제 얘기 이해해요, 지금?
네.
아, 이해해요?
괜찮아요. 그냥 가세요. 이만큼만 해요.
아, 그래요? 그거 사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해로 간대요, 사장님.
아, 이해는 해요?
네네.
그래, 가봐요. 아, 이름이 딴따예요.
네, 이름이 달라요.
딴따. 그래서 그럼 딴따 씨로 할게요.
네네.
딴따 씨 아침 밥 먹었어요?
네, 먹었어요.
그래요? 킨씨 안 먹었죠? 먹었어요?
No, no, 안 먹었어요.
저도 안 먹었어요.
<laughs>
그러면 밥 사서 우리 같이 먹어보고요.
네.
어쨌든 딴따 씨도 지금 토픽 2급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를 다 이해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늘은 말을 조금 천천히 할 테니까요.
네.
한국말로만 대화해봐요.
한국말을 좋아.
네.
네, 괜찮아요.
아, 아까 저에게 뭐, 아, 혹시 잘못 쓸까봐, 뭐, 반말 같은 거 나올까봐 좀 걱정된대요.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괜찮다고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반말해도 돼요. 2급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맞아요, 괜찮아요.
그래, 오늘은 한국말만 하는 걸로. 오늘은 이렇게 일찍 나와 있네요. 여기 오늘 뭐 새로운 거 나왔네요. 이거 뭐죠, 이거? 아, 이런 것도 사실은 잘 사면 맛있긴 한데.
맛있어요.
에?
맛있죠?
네.
이게 밥 비벼 먹는 양념장이에요.
원래?
맞아, 반찬이에요.
네, 네. 하나씩 사봐요. 저도 먹어보고.
들어갈 때 아, 그지?
하나씩.
아,
네, 네.
아, 네.
네.
<laughs>
하나씩. 그러면 반말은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요. 하나씩 사요. 그러면 알았어 이러고.
어, 알았어.
<laughs> 너 우유 좋아해? 나도 우유 좋아해. <laughs>
안 좋아해? 안 좋아한대요.
우유 안 좋아해요? 저거 있잖아요. 우리 사는 거 이거. 이게 한국 우유 맛이랑 제일 비슷해요. 여기 다른 뭐죠? 월커 이런 거는요. 조금 되게 진하고 느끼해요. 그러니까 한국 입맛에 안 맞아.
네.
알았어.
<laughs>
우유 네가 사봐. 자, 킨 너가 우유 골라봐. <laughs>
근데 딴다가 골랐네. <laughs>
딴따가 골랐네. 잘했어. <laughs>
오늘 며칠이죠?
날짜 확인 잘해라.
알았어. 어, 여기 15.
새로운 거는 뒤에 있나 봐요. 그죠?
뒤에.
떨어뜨리면 안 돼. 혼나.
다행이다. 안 터졌어.
<laughs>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아, 야자 타임 해야겠는데 오늘. <laughs> 가요.
아니, 딴다식 덕분에 오늘 재밌겠다.
나도 재밌겠다. <laughs> 그죠? 바나나가 엄청 큰데요, 지금? 그죠? 조그만 거 있으면 하나씩 먹어보면 좋은데.
4,800.
어우, 좋아요. 그거 한번 사볼까요? 이거? 아, 바나나는요, 제가 그때 배웠거든요. 어떤 게 좋냐면요, 여기 있죠? 이 심. 이게 큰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거 커요, 사장님.
그거 커요?
네, 엄청 딱딱해요. 아직 안
아, 그래요? 저희 파리지앙 가서 빵 하나 살까요?
좋아요.
오늘 치팅 데이 한번 먹어보자고요.
네.
파리지앙이 어디냐? 여기다, 여기다.
앞에요, 네. 빵 좋아해요?
네, 좋아요.
빵은 좋아해요. 우유는 안 좋아하는데. <laughs> 가요.
맛있는 빵 냄새. 이거는 세일하는 거요. 그죠?
팔았나 봐요. 네.
어저께 팔다가 안 팔린 거 세일하는 거.
맞아, 맞아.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 세일하네.
<laughs> 50%인가 봐요.
와, 50%요?
그런가 봐요.
Fifty? Wow. 자, 햄버거. 햄버거도 맛있어 보이는데요. 맛이 없더라고요. 저는 소세지 빵 살게요. 이거 맛있어요. 소세지 빵. 소세지가 작아요. 소세지 큰 거 사야지. 이게 크죠? <laughs> 똑같아요?
이게 아니네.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그래요? 오케이.
아, 딴다시 이거 좋아한대요.
아, 그래요? 하나씩 골라봐요.
같이 봐요, 같이 먹어요, 저는.
신씨 제 거. 신씨 안 골라요?
네, 저는 뭐 딴다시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맛있는데, 이거. 이게 뭐더라? 맘모스인가요? 옛날에 한국에 이거 되게 빵 맛있는데 지금 또 너무 많다. 어떡하죠? 막 이럴 때 손이 막 이렇게 움직여요. 막.
왜요?
먹고 싶은 게 많아서 지금. 에이, 그래, 먹고 싶은 거 먹자. 하나 사겠습니다, 이것도. 신씨 이것도 맛있는데요, 이거.
네.
그죠? 아, 그래서 이게 배고플 때 식당에 가지 말라고 하거든요. 과식하니까.
배고플 때 맞아요.
네. 계산해봐요. 근데 있잖아요.
도너츠가 맛있어요.
배고플 때 딱 봤는데 별로 맛 없어 보이는 건요, 진짜 맛없는 거예요. 지금 도너츠는요, 그냥 그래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KBZ라는 미얀마의 유명한 은행인데요. 사람들이 아침부터 번호표 뽑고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네요. <laughs> 와, 오늘 사람 많다. 와, 뭐죠? <laughs> 자리가 없는데?
저 다리가 있어요.
그래요. 가봐요. 좋다. 저기 좋아요. 저희 뿡뿡씨 찍었던 데잖아요, 저기.
맞아요. 뻥뻥씨. <laughs>
뿡뿡. 네, 지금 많은 일이 있었어요. <laughs> 그죠?
네.
갑자기 카레가 오고, 원래 이제 어저께처럼 이렇게 넓은 데 주는 줄 알았는데 이제 카레만 이렇게 따로도 파나 봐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릇으로 파는 카레는 얼마예요?
1,500짜리예요.
1,500 짜시에요.
네네.
오, 이것도 괜찮다.
맞아요.
빨간 것도 맛있던데.
그것도 시켰어요, 제가.
그것도 시켰어요.
네네.
그러면 3,000 짜시에요.
네네, 맞아요.
자, 뚠뚜씨, 딴딴씨.
딴다시.
<laughs> 딴딴씨는 집이 어디예요?
တူဝနာ တူဝ နာ
아, 또 하나.
뚜안따.
또 하나는 땡양조 또 하나.
ညောနေ နေ နေတင်ငညွန်တူဝနာ
네, 그쪽이에요.
아, 띵간준.
다리에서 지나가서 그 왼쪽이에요.
아, 사우스 오칼라파 옆에.
네, 사우클라우 옆에 맞아요.
가깝네요.
နော်ဟုတ်တယ်တောင်းက လာပါ
오. 그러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နိုင် အာအဲ့လေအဲ့လေခုန25
네.
Body language 오케이.
အာ
25.
아, 25살.
သူ ဒါဆောရနေ
25살이에요.
와, 그건 뭐예요?
아보카도.
와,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laughs>
<laughs>
이런 게 있었어요?
네.
25살이고 지금 혹시 뭐 하는 일이 있어요?
အလောရနေနေ선생님 ဆရာမ နေနေ အာ assistant teacher ပေါ့ international school မှာ
선생님, 무슨 선생님이요? 그제 학교에 선생님 한대요.
အာ နေနေဟို
국제학교 선생님이에요?
영원이에요?
assistant
아, 지금은 선생님 그렇게 뭐 애들이 봐주고요. 애들이 위험한 거 있는지 봐주고 뭐 그렇게 선생님 한대요.
아, 그래요. 국제학교면은 와우, 되게 좋은 데인데 미얀마에서.
맞아.
그죠?
인터내셔널 선생님 좋아요.
နေနေနေ
그죠? 오, 미얀마에서 좀 부자인 집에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예요. 그죠?
맞아, 맞아.
거기는 학교 비용이 얼마나 돼요?
애들이 학교 비용이요?
네네. 1년에 뭐 얼마예요?
아,
တော်တော်များများ international school ကတော့ဈေးကြီးကြတယ်ဒါပေမဲ့ကိုယ့်ရဲ့အကြောင်းကကြတော့တစ်လောက်သူကဟိုဟာဖြစ်နေ3သိန်း
지금 딴다시 다니는 그 학교는 한 달에 30만짜리예요.
한 달에 30만 짜시요?
네네.
오, 비싸네.
အဲ့ဈေးမကြီးသေးဘူးလူ ထက်ကြီး ရဲ့ဟုတ် နေနေ
그거 비싼 거 아니에요.
오,
international ဆိုဒီထက်အများကြီးလေ ILBC တို့အဲ့လိုဟိုဟာဖြစ်တဲ့အကြောင်းကြီးဆိုရင်တစ်လားတစ်လောက်သူကဟို9သိန်း8သိန်း10သိန်းအဲ့လိုသွား
어떤 학교는 뭐 70만, 100만 정도 가능 한 달이요.
한 달에. 와, 비싸다. 자, 그러면 딴따씨.
တန်တ
딴다시 맞아요.
제가 헷갈린다. 자꾸 뚜뚜라고 그러면. <laughs> 딴따씨, 혈액형이 뭐예요?
<laughs>
အာအိုး
오,
오,
နေနေ
오, 오, 킨씨 오, 니니씨 오, 초이씨 오, 딴따씨 오.
오, 맞아. 초이 오. 맞아.
그죠? 아, 어저께 그분 뿡뿡씨 혈액형 안 물어봤어요.
뽕뽕. 몰라요.
제가 그래갖고 오늘 혈액형부터 물어보려고.
네. 네.
그리고 MBTI가 있어요?
မသိဘူး MBTI မ သိဘူး
몰라요.
안 해봤어요?
I예요, E예요? 그러면.
အခုနောက်ပိုင်းတော့ extrovert ပေါ့ဟိုရင်တော့ကတော့ နည်းနည်း နည်း
MBTI는 몰라요.
아, 그래요? 그러면 킨 씨가 봤을 때는 뭐 같아요?
조금 I 같은도 I 같은데, 뭐, 저는 I는 E만 알아요. 다른 거는 잘 몰라요. 근데 요즘 뭐 E 쪽으로 좀 가고 있대요.
그쵸, 원래 I인데.
네네.
그죠? 사회생활을 하면서 E로 조금씩 바뀌는 거야.
그죠. 네네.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그래요, 제가.
저도 그래요.
아,
<laughs> 저도 그래요. 아, 사람마다 그런가 봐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국 유튜버잖아요.
다시 해줘.
한국어를 안 물어볼 수가 없어요. 한국어를 왜 배우게 됐어요?
အာဘာလို့တင်ရလဲဆိုတော့အာရင်တော့
하수 이만큼 한국어로요.
와, 와, 지금 다 이해하네.
네, 다 이해해요.
그죠?
하수 이만큼 한국어로.
네.
ရင်တော့ကျတော့ကိုရီးယားမှာကျောင်းသားတက်ချင်တော့ဗောနော်ဒါပေမဲ့ကျောင်းသားတက်ချင်ပေမဲ့မဖြစ်နိုင်တဲ့ရှင်တွေကြအခုလောဆယ်တော့အဲ့တော့တင်ပြီးတော့အဲ့လိုဟိုမှာအလုပ်သွားလုပ်တာမျိုး EPS အခုကျမိန်းကလေး တွေ EPS ခေါ်ရလေနော်အဲခေါ်ရ ဆိုတော့အဲ EPS နဲ့အာသွားလုပ်ဖို့
음, 음, 원래는요, 학교 다니고 싶었는데, 한국 학교? 근데 지금 상황이 안 되니까, 이제는 뭐 한국어 배우고 거기 가서 일하고 싶대요. 한국에 가서 일하고 싶어요.
아, 한국에 가서 일하고 싶다고요?
နဲနဲနဲ
네네.
아, 그래서 한국어를 배운 거구나.
နဲ
얼마나 배웠어요?
네네, 맞아.
အာဘယ်လောက်ကြာပြီလဲဆိုရင်အာနှစ် နှစ်သုံးနှစ် လောက်
와, 바로바로 나와, 지금 대답이.
그러니까 해봐요. 선생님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이해는 완전히 다 하네, 제 얘기를.
네네네. 맞아, 맞아요.
그죠?
해봐요. 할 수 있어요.
아
천천히 생각해요.
괜찮아요, 괜찮아. 몇 개월 됐어요, 한국어 배운 지?
두, 아, 년လားနှစ်က 두
2년.
2년.
년.
네.
네네.
2년.
2년 됐어요.
2년이 한국에서 잘못하면 욕이에요, 욕.
<laughs> 근데 뭐예요?
ဘာလို့လဲဆိုတော့
저 2년. <laughs> 저 2년이 잘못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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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뭐, 저 두 놈이 잘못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럴 때는요, 1, 2 할 때 2년.
느낌으로 2년.
2년.
2년 됐어요.
아, 네.
근데 2년 공부했는데 공부 많이 못했어요.
야,ဘာလို့ဆိုတော့ကိုကတင်းနေမတက်ဘူးတင်းနေမတက်ပဲလည်း YouTube ကနေဒီတိုင်းဆက်ဆက်နေပဲ
어, 해봐요. 네.
아니, 근데 어떻게 이해는 이렇게 바로바로 하죠?
<laughs> 그러니까 바로바로, 네.
바로바로 나오네.
잘하고 있어서 지금 해봐요. 네.
네.အာတင်းနေမတက်တော့ 어떻게 할까?
응. 학교 안 갔어요. 뭐 그렇게 쉽게.
네네네네. 하고 안 갔어요. 그리고 집에서
오,
아, 주
응, 맞아.
유유 아, 네.
유튜브? 응.
아, 배웠어요.
배웠어요. 아, 집에서 유튜브 보면서 배웠어요.
어,
တင်တန်းမသွားဘူးတင်တန်းမ တက်ဘူး
학교 안 갔어요.
학교 안 가고, 그죠?
တင်တန်း
네네네. 혼자 공부했어요.
그러면 어떤 뭐 책을 샀어요? 한국어 책을?
책 알아요?
책 사오 네네. 아, 시에 있어요.
오, 있어요.
네.
있어요. 근데 공부했어요?
네, 아, 다음에 어 ကိုကအဝေးတင်လည်းတက်တည်ရနော်။ကျောင်းလည်းတက်နေရော အဲ့ဟာနဲ့ဒီအလုံးနဲ့ကိုပဲဟိုအာရုံစိုက်နေနေတော့ကိုရီးယားစာ က နဲ့နဲ့နဲ့ 시간이 어 없어서
어, အချိန်မ ရှိဘူး။အာ ဘယ်လိုပြောမလဲ။ 응.
어.
어,
어 네.
그 책 어디 있는지 기억 생각나요?
<laughs> 알아요.
생각나요, 지금?
다행이에요.
다행이다. 어디 있는지 집에는 있죠?
<laughs> 있어요.
어, 그렇구나.
<laughs> 다행이에요. <laughs>
다행이다.
<laughs>
네.
네, 저는 어디인지도 몰랐어요, 지금.
네네네. 킨 씨도 옛날에 책으로 공부한 것들 다 집에 있어요?
맞아, 맞아.
팔지 않았어요? 안 팔아? <laughs> 여기 책도 팔잖아요.
네, 아직은 안 팔았어요. 맞아요, 책도 팔아요. 그 한국어 책은 더 좋아요.
네, 그래서 이제 뻔한 질문보다는 좀 거꾸로 역순으로 제가 질문해 볼게요.
네.
아침형 인간, 저녁형 인간 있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아침형 인간 뭐냐면요. 저녁에 일찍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네.
저녁형 인간은 아침에 늦게 일어나요. 그리고 저녁에도 늦게 자고 하루를 늦게 시작하는 거예요, 아침에.
어,
이해해요.
이해했어요?
네네네.
어떤 스타일이에요?
조금이에요.
딴다시는 아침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에요? 아니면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사람이에요?
아, 네, 맨날 아침 아, 이지예요.
네. 일찍이에요? 늦게요?
네, 이제 일어나서
오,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에요.
오, 그러면 몇 시에 일어나요, 아침?
아, 6နာရီ6နာရီ 어떻게 말하지?
응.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차오나이, 차오나이. 난 알아.
<laughs>
차오나이.
어, 여섯
어, 어, 어,
어.
6시간?
어,
네,
아, 네,
여자
6시.
네, 시간, 6시
6시에 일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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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러면 저녁에 몇 시에 자요?
자요.
<laughs> 10시에는, 아, 아,
6시에 자요.
<laughs>
저 숫자 알아요. 꼬나이, 신나이.
음.
7နာရီ 아,
사단은 뭐예요? 여섯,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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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열, 열, 한,
열일,
열한, 열, 열,
열, <laughs> 열한.
11시.
11시.
일찍 자진 않네.
그러네요. 그래서 내일 낮잠만 있다. 늦게 자요.
네네네네.
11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나.
그리고 7시간 정도 자는 거네요.
음. 그러면 그 အလုပ်တွေမသွားဘူးဆိုလေ6နာရီနိုးတာပဲလား။
네.
오, 출근 안 해도 6시에 일어나요.
아,အကျင့်ဖြစ်နေရ
그냥 습관이에요.
6시에 일어나요.
오.
6시에 일어나서 뭐 해요?
ဘာလို့လဲဆိုတော့လုံး သွားနေလား
쉬는,
출근 안 하는 날? 네, 쉬는 날. 네.
어.
အာ네လုံးသွားနေဆိုရင်ဘာ လုပ်လဲဆိုတော့
또 자요?
또 잘 다시 <laughs> 6시에 일어나면
일어나고 또 자. <laughs> 일단
ဖုန်းတော့
아, 네네네.
일어났으니까 됐어.
ဖုန်းတော့လေ 아, 네.
뭐요? 혼동네.
아,
뭐요? 네. 핸드폰.
핸드폰이 아, 똥 나오. 어떡해.
음.
아, 이게 나는
30, 핸드폰을 봐요.
핸드폰 봐요. 핸드폰을 봐요.
예, 핸드폰에 봐요. 네. 아,
왜 봐요? 왜? 어떤 남자가 나한테 뭐
음.
<laughs> 메시지 보내나?
좋아한다고 메시지 보냈나? <laughs> 어?
연락했나?
아, 봤는데, 에이씨, 없어. <laughs> 그 또 자.
아니요.
아니에요.
어, 아, 틱톡 and Facebook, Facebook 봐요.
어,
음.
네.
그리고요.
그리고요. 아, 누나 됐다 어떡해요?
누워서 볼 거 아니에요, 핸드폰을. 그죠?
누워서 봐요?
눈은 떴지만 누워서 보죠.
아, 네네네.
침대에서 보잖아요. 그죠?
예, 침대.
네.
예.
어, 침대에서 본대요.
그리고요.
그리고 아, 또 어떡해?
어, 그거 모르면 보디 랭귀지 해도 돼요.
어떡해? 아, 아, 네.
네,
<laughs> 아,
넥스트.
네.
아, 어,
아, 세수해요.
네,
네, 네, 네, 세수해야
아, 일어나요.
세수해요, 맞아.
아,
아,
일어나요.
아,
일어나긴 일어나는구나.
아, 몇 시에 일어나요?
<laughs>
어?
몇 시에 일어나요?
한 1시간 봐요, 틱톡을?
침대에서.
페이스북?
아, အဲ့မှာမိနစ်တော့
3시간?
어, 30분.
30분 네, 30분.
아, 30분. 동, 똥, 똥, 똥세.
똥새.
네네네.
미닛 똥새.
네, 똥세.
30분.
30분을 봐요.
네.
네네.
그리고 일어나서 세수를 해요.
네. 세수를 해요.
네.
그리고
양치해요.
네. 아, 네.
양치해요. 네.
네. 그리고 아, 아침은 먹어요.
어, 아침을 먹어요.
아침을 먹어요.
네.
누구랑 먹어요?
혼자.
혼자 먹어요.
네, 혼자 먹어요.
혼자 맛있게 먹어요?
<laughs>
<laughs> အဆောင်ဝါနေရဆိုလေတယောက်တည်းဆို 어떡해.
어, 기도사. 기도사?
အိမ်မှာမဟုတ်ပဲ အဆောင်တယောက်တည်းနေရ ဆို
기도사? 기도사 맞아요?
몰라.
아, 집에 아니고요. 따로 사는 거 뭐요?
기숙사.
기숙사.
아, 회사의 기숙사예요?
기숙사에.
아니요.
혼자 집을 렌트했어요.
기숙사에 살아요.
아, 한국에서 기숙사는 뭐냐면요. 회사에서 있는 기숙사?
아,
뭐 학교에 있는 기숙사 이런데 여기는 따로 그냥 여러
아,
어떤 아줌마가 기숙사 하나 차리하고요. 거기에 뭐 여러 여자라면 여자 따로.
아, 아, 그런 거 이제 뭐 한국으로 치면 단칸방, 뭐 월세방, 그리고 뭐 요즘에는 고시촌
네네네.
음,
뭐 이런 건가 봐요. 그죠? 안에 한 건물 안에 집이 많아요.
맞아, 맞아.
근데 거긴 여자들만 살아. 아,
네네.
맞아, 맞아.
그런 거예요.
네.
오. 그러면 그런 데는 하루에 한 달에 얼마예요?
한 달에 와 9000.
7만 짜리요.
7만 짜시요?
네네.
양고네요?
네네네.
오, 그러면 크기가 얼마 정도?
နေနေကြဟောတိုက်ပေါ့ဟောတိုက်ကတော်တော်ကျယ်တယ် ဟော တိုက်ကိုဟိုကိုနေရာကိုသူလိုက်ကြိုက်ချတာ
뚜두 순이라 အခန်း 어, 홀 타입인데요. 홀, 네, 거기에서 한 명 한 명씩 자기 공간을 만들어줬대요.
네, 홀타입.
한 명 한 명.
네.
그러면 좁아요? 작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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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ကျယ်တယ် ကျယ်တော်တော် ကျယ် อืม
대충 몇 스퀘어예요? 몇 스퀘어?
떼요, 떼요, 떼요.
တယောက်တည်းဆိုရင်လားအော်ဒီကနေပြီးတော့ဟိုဘက်လောက်တိရှိမယ်ထင်တယ် အော်ဟိုဟိုအယုတ်နာလာလေ
어, 거 인형 정도까지 된대요, 여기에서.
오, 넓네.
ကျယ် ညကျယ် ကျယ်
그러니까요.
그죠?
넓어요.
그러니까 원룸이에요. 한국으로 치면 원룸인데 지금 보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한 한국 평수로 6, 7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넓네요.
음,
그럼 화장실 같은 거는 공동으로 같이 다른 사람이 쓰는 거예요?
네네 အကုန်လုံးသူမြန်တော့နေ နေ နေနေ ခါချီ
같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밥은 줘요?
카메라
အာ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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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ကိုအောင် ချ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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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그러면 전기세, 물세 또 따로.
미따로 집으로 아, 꼭 7만짜리 다 들어갔어요.
အကုန်ပါပြီးသားခုနှစ်တောင်း တော့
어, 진짜요?
네네.
နေနေနေ
그럼 에어컨 24시간 틀어놔도 돼요?
에어컨 없어요.
아, 에어컨. <laughs> 에어컨 사서 들어가면 안 되겠다.
<laughs> 네, 왜 말을 매야, 따로
그죠?
<laughs> အဲတချို့ကျတော့အဲကူလာလေးပါယူလာကြ ပန့်က fan also 괜찮아요.
매야. 어, 어, 팬 같은 거, 그리고 뭐 에어컨 조그만 거, 그런 거는
에쿨라
아, 에어컨 조그만 것도 괜찮고.
괜찮아요.
와, 7만 짜시면 진짜 싼데요?
네네네.
그러니까 와이파이는요?
예, 와이파이 있어요.
오, 와이파이도 있어요.
와이파이도 있고요?
있어요. 네.
냉장고는요?
아, 얘기 따라 없어.
없어요.
냉장고 내가 사면 되잖아요.
<laughs>
돼요?
그렇죠?
응?
사서 가져가면 돼요?
응.
냉장고.
예, 괜찮아요.
왜
야, 누가 얘 꼬바다 왜ဆိုလို့ရှိရင်တော့တက် ရရအဲ့ ထဲမှာမီတာဘိုးပါတက်ပေးတာမလို့ ကိုမိုင် Yeah, 있어.
괜찮아요. 오, 어, 꼬마 얘다 유아를 알아. 오, 괜찮대요.
지금 제가 봤을 때 거의 공짜인데요. 여기 지금 와이파이만 한 달에 3만 4만이죠?
그러니까요.
물세, 전기세만 아무리 조금 써도 또 3만 4만이죠?
네네, 맞아요.
벌써 이거 지금 하면 월세 지금 끝났는데?
사장님, 가요?
어?
<laughs> 사장님 가요?
아, 진짜 괜찮다.
<laughs>
와. 자, 다음 질문.
네.
스트레스. 아, 오늘 진짜 스트레스 받네. 오늘 뭐 어떤 애가 나 열받게 했어. 아니, 같이 있는 선생님이 다 열받게 했어. 지금 스트레스 엄청 받았어. 지금 퇴근했어. 뭐해?
အဲဟိုပေါ့အာစူပါမားကတ်တွေပါတော့ပြီးတော့ အာ နာ shopping ဖြစ်ဖြစ်ရှောက် ကြည့်လိုက်တာဖြစ်ဖြစ်အပြောရှင်လေအာဘာလုပ်လဲဆိုဟိုကိုရီးယားမှာဆိုရင်အရုပ်ကောက်ဆက်ရှိရတယ်အဲအရုပ်ကဆိုအရုပ် တော်တော်ကောက်တယ်အဲ့ဟာကိုယ့်အတွက် stress ပြေစီရလို့ရှင်
오, 쇼핑. 음, 오, 어, 스트레스 받을 때는 쇼핑 가서 그렇게 뭐, 돌아본 거나 아니면 인형 뽑기 있잖아요.
네네네.
인형 뽑기도 좋아해요. 그러면 스트레스 풀리는 방법이라고요.
어, 아, 그래요. 인형 뽑기도 비싼데, 여기.
맞아요.
안
한
한 번에 거의
비싸요.
번에 비싸.
1,000짜시예요.
안 비싸요.
얼마요?
900
500젯이라고요.
아, 500자.
အော် 120 no no
어디 동네죠?
<laughs>
여기 노스다곤 다 1000자신데? 와, 좋은 동네네.
잘 뽑아요?
ဟမ် နည်းနည်း ဟိုဆိုအိမ်မှာဆိုကောက်စားရုပ်လေအများကြီးပဲ
잘 뽑아요? 오, 오, 집에 많이 있대요, 인형.
아, 그래요? 지금 이제 밥을 이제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산타 씨는 아침밥을 먹기도 했고, 제가 보니까 좀 아무래도 처음이니까 긴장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좀 먹기 불편해.
네,
그러니까 킨 씨랑 저랑만 일단 먹을게요.
알겠습니다.
자, 킨 씨가 설명 좀 해줘 보세요. 뭔가.
네.
카레 맛있어 보여.
이거는요, 망고랑 뭐 마늘 그리고 뭐 제 생각에 전자리
네.
အာ မစွန်ချောက်တော့မ
봐요, 빠마오는.
고춧가루.
ပါလာဘူးသူကအဲ့ထဲမှာဟိုပါပေါ့ အာ နဲ့ကြက် တော်နီနဲ့အဲ့လိုစီတက်ပြီးတော့
씨네자, 네, 다. 망고랑 마늘 그리고 양파 같은 거랑 그렇게 좀 볶아서 기름에 오래 냅두는 거예요. 그냥 그거 자체예요.
근데 맛있다. 이 새우는 진짜 맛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딱 좋아하는 거고요. 이 망고는요, 맛이 한국인이 먹기엔 애매해요. 과일처럼 단데 장아찌 같은 거야. 그러니까 한국인의 입맛에는 좀 안 맞을 거야.
နော်ကဲကီယာကဲ
진짜 개네. 저에게 지금 통화했잖아요. <laughs> 어쩌면.